안녕하세요.
저는 솜솜이.
저는 베리입니다.
오늘은
어?
아무튼 맞아.
머지스네이크, 머지스네이크. 여기 중에서
근데 나는 캐릭터를 내가 지금 77까지 레벨 갔잖아. 내가 오늘 그 문어를 한번 해볼 거야. Squid.
오, 한정이 많네. 이거 예뻐요.
그러면 나왔다. 그러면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짠.
시작!
시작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오, 나 솜솜짝.
나는 그 뭐지, 베리씨라고 바꿨어.
으아!
오,
베리씨 잘 어울린데? 오, 나 얘 가져와야 돼.
예삐로 하려다가 안 했어요.
예삐는 좀 그 강아지 이름 있잖아.
맞아, 맞아. <laughs> 오! 내꺼, 내꺼.
오이. 나 아까 연습할 때 짱!
야. 보물고가 열렸다.
벌써? 뭐야?
따라하고. 와,
내 승우.
깜짝아.
그러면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
으아, 깜짝아, 깜짝아. 아니, 저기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으아! 으이, 그럼 이따 만나. 덕분에 보석도 받았다는 섬섬씨. 오이, 나이스. 그러면 다시 시작. 솜솜짱. 가보겠어. 어! 또 처음부터 아까 당했던 사람한테 당할 뻔했네.
내가.
레전더리라고 했어. 그러면 좀만 이따 만나요. 나이스.
와!
그럼 좀만 이따 만나요.
17줄 어떻게 17줄.
왜 나이스? 아니! 진짜.
어떡해, 어떡해.
어이, 나이스.
여기 나왔다. 으아! 너무해.
더블 킬. 어이, 나이스.
아, 잠깐만요. 저 나갈래요. 저 나갈래. 잠깐만!
갑자기 돈이 있었는데, 아이.
<laughs> 안 돼. 그럼 나중에 만나요.
우와, 짱 맛있다. 오이, 나 저 돈인 줄 알고 먹을 뻔했어요. 아니, 좀 먹을 거 같아는 좀 이상한데? 다 먹어. 다 빨아들여? 좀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우와, 그럼 이따 만나요. 다시 부활하였습니다. 으아.
저 꽥꽥이로 바꿨어.
으아!
어머.
바꾸다 그만.
꽥꽥이로 바꿨어요.
그럼 이따 만나요.
꽥꽥이 아이템 없이 시작.
아, 이따 만나요가 아니라 캐릭터 좀 바꿔야 되겠어. 어, 나이스. 죽으면 이게 좀 좋다.
와. 귀엽죠, 귀엽죠. 이거 한정이라고요.
나 이거 한 번 더 할래. 아, 150 쓰기 그러니까 광고 보고 올게.
이거 무려. 시작! 저 행운의 돌림판 하고 오겠습니다.
아.
으아.
으악, 아, 너무 많아. 으악. 아, 너 근데 왜 하나만 남냐고. 오이, 무료밖에 안 해요. 오, 나이스. 아! 왜? 아니? 이거 손잡자. 바꿀까? 나 이거 안 할 거야.
응. 아, 너무.
저는, 이거 펭귄 귀여운데? 얘로 해야 돼. 아, 그러면 저는 이번 영상은 끝낼게요. 아, 아이스크림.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